진짜 소리 받고 팬티 질러.
<laughs> 같이 질러줄게.
<laughs> 너무 같이.
회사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살짝 풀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 아까 전에 저한테 그 말했거든요. 김 부장.
워라밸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요즘 주 4일제가 된다면 당신 어떤 요일에 쉬고 싶으신가요? 수요일날 쉬면서 중간에 활력을 불어넣어준다. 아니면 금요일날 쉬면서 토요일, 일요일까지 3일을 쉰다. 여러분의 선택은?
이게 10년차 바이브.
쉴 때 고민 없이 확 쉬는 게 좋아요.
이틀에 있었던 그 퇴사 욕구를 누를 수 있다는 거지.
아, 그래요? 솔직히 맞잖아요, 삼성생명도. 인정?
월요일이나 금요일에 있으면 훨씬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공휴일이?
설득당할 뻔했어.
활력을 많이 불어넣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더 행복하게 기쁜 마음으로 일을 하자.
일단은 잠깐 쉬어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오래 쉬면 업무 감각이 돌아오지 않는다.
이거는 전 너무 밸런스가 안 맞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말고도 다른 분들도.
네, 아무도 수요일 안 고를 것 같은데요.
나만 금요일날 쉬면 좋지. 그럼 내가 놀러 갈 수 있으니까. 목요일날 반차 때리고 점심 먹고 출발해가지고 가면은 거의 3일을 계속 놀 수 있는 거니까.
네.
근데 이거를 전국적으로 다 쉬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무데도 못 가. 어차피 고속도로 꽉 막혀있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수요일을 고른 이유 중에 가장 큰 걸 금요일 날 쉬면은 이제 다음 날을 이제 기대하면서 일을 할 때 딱 일주일에 한 번뿐이잖아요. 목요일. 수요일 날 쉬면은 일주일에 두 번이 될 수가 있잖아요. 화요일하고 또 금요일. 일주일에 한 번보다 두 번 더 행복하게 기쁜 마음으로 일을 하자.
저는 쉴 때 확 몰아쉬는 게 더 좋은 것 같은 게, 만약에 수요일을 쉬면은 또 수요일 저녁에 아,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또 들어서 싫을 것 같아요. 그냥 쉴 때 고민 없이 확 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니지. 화요일 저녁에도 금요일 밤 같은 느낌을 느끼고 금요일 저녁에도 금요일 밤 같은 느낌을 느끼면 그럼 나는 그치.
그럴 수는 있겠다. 금요일 두 번이네? 오, 기적의 논리.
금요일이 두 번인 거지.
덜 하긴 하겠지만은 월요병이 두 번 올 것 같고, 수요일에서 목요일 출근할 때도 또 그 월요병 같은 게 약간 생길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업무도 중간에 막 끊기는 느낌이 좀 생길 것 같아요.
저희 파트장님께서 늘 말씀하시길 너무 오래 쉬면 업무 감각이 돌아오지 않는다. 너무 오래 쉬어도 쉰 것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있고, 수요일날 쉬다 보면은 월요일이라고 화요일 되면 내일 또 쉰다 이런 기분이 있기 때문에 수요일날 쉬는 게 저는 훨씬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딱 수요일날 쉬잖아? 그럼 월화 출근하고 화요일날 퇴사 욕구 일어날 때 수요일날 잠깐 쉬어. 잠깐 또 마음 추스리고, 목금 출근해서 또 금요일날 퇴사 욕구 일어날 때 또 토요일에 또 쉬어. 일요일날 쉬고.
중간에 하루씩 쉬는 거 자체가 활력을 많이 불어넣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달력을 직장인들 많이 펼쳐보고 공휴일이 무슨 언제 있냐 체크하시잖아요, 다들. 월요일이나 금요일에 있으면 훨씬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 공휴일이?
그래서 올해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너무 공휴일이 없고.
월요일에 딱 출근했는데 내일까지만 출근하면은 쉰다 이렇게 하고 또 출근해가지고 목요일에 출근해서 내일까지만 일하면 또 쉰다.
그래도 저는 금요일.
금요일 오후가 되면 퇴근할 때부터 벌써 우울해요. 월요일 생각에. 주 4일제가 돼서 금요일에 쉬면 조금 더 아니, 조금 덜 우울하지 않을까.
목요일 퇴근할 때부터 우울.
아닌가?
목요일부터 우울하지.
파트장님이 이거 언제까지 해? 라고 하면 그때부터 바빠지는 것 같아요.
특별히 요일이라고 할 거 없이 그냥 매일매일 바쁜 것 같은데.
그렇게 대답하시면 제가 <laughs>
아무래도 월요일 주말 동안 쉰 정신을 로딩하는 데만 반나절. 업무를 해야겠다고 마음 먹는데 반나절? 그럼 퇴근. <laughs>
저희는 주말이 제일 바빠요, 사실.
주말에 출근하세요?
그쵸. 왜냐면은 세일즈 파트 이런 영업팀에 있는 분들은 저희는 평일에 오지만 고객분들이 시간이 평일에 일을 하시잖아요.
네.
그죠? 그럼 주말에 오시겠죠? 그럼 저희가 어떻게 해요? 가야지.
네.
주말에. 나랑 약속한 고객님이 아, 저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이 되는데 좀 가도 되나요? 그러면 아니요. 평일에 오세요.
라고 할 수 없잖아요.
없지.
네.
그러니까 가야 돼요.
직접 이렇게 문 열어가지고.
아니지. 아, 이 여왕개미가 <laughs> 참, 나 진짜 답답해 죽겠다, 진짜로.
<laughs> 아니요?
주말에 아우 진짜.
아, 주말 그러니까 여자 어떻게?
아유, 어떡하지 진짜로? 당직팀이 매달 나가요.
아, 있어요.
매주 돌아가면서 주말 출근 팀이 있는데 원래는 정식적으로는 출근이 아니지만 출근을 하는 거죠.
네.
몰랐죠, 이런 거.
알죠.
모르잖아요.
당직 알아요.
아유, 진짜.
돌아가면서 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요. 뭐 여왕개미님은 뭐 어떻게 하실 건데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질문이 뭐였죠?
<laughs> 지금은 출근하는 길에 좀 퇴근하고 싶거든요. 운전하면서 가면 올림픽대로에서 차 돌리고 싶은데 주 4일제 되면은 점심시간까지는 퇴근 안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래도 생각보다 할 때는 일 열심히 합니다.
제 바람으로는 5년 안에는 주 4일제가 되지 않을까 싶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주 3일제를 바라게 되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그러면 화요일에도 술 먹고 금요일에도 술 먹고 다음 날 쉬니까.
이런 인터뷰를 하면 할수록 회사가 주 4일제를 안 해줄 것 같은데요. <laughs>